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생활형 전기자전거 세임바이크의 벤틀러스 엘티 텐이라는 모델을 소개해드려 봅니다. 가성비로 딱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, 배터리는 칠 점 팔 암페어, 사십팔 볼트에 칠 점 팔 암페어입니다. 그리고 모터는 삼백오십 와트 모터예요. 근데 최대 출력은, 순간 출력은 오백팔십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. 오백팔십 와트까지. 그래서 이 제품을 뭐 안장도 있고 해서 구석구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구석구석 한번 봐야지 어떤 구성인지, 구성만 보여드리는 것만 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구성품을 자꾸 보여드리는데요. 시승은 직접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제품마다 회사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직접 시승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러고 나서 구매하는 게 최고죠. 그래서 이 벤틀러스 엘티 텐 모델 구석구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제가 보여드리는 게 핸들바부터 보여드리는데, 왜냐면 핸들바에 장착되어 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메인이기 때문에 다 그렇죠. 여기 보시면 라이트, 라이트 버튼과 전자혼이 있는데, 항상 하는 얘기들이지만 얘기고 하는 얘기가, 전자혼은 사람한테 쓰지 마십시오. 사람한테 쓰지 마시고 차량이나 이런 쪽에다 쓰세요. 전자혼 잘못 눌렸다가 싸움 날 수도 있습니다. 아, 자, 이렇게. 그리고 시마노 칠 단, 시마노 칠 단 되어 있고, 여기 디스플레이가 있고, 요거는 키 박스가 있어서 키를 오픈하고 해야지만 전원이 들어옵니다. 앞으로 가면, 예, 브레이크 방식은 저렴한 팔십만 원 이하의 제품이기 때문에 케이블 방식입니다. 케이블 방식으로 되어 있고, 요 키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, 하나는 키 박스 전원 버튼, 하나는 배터리 빼고 넣는 그 버-, 이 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쭉 내려가면, 아, 라이트, 야간에 탈 때 라이트. 근데 이게 도심을 달릴 때는 상관없지만 도심이 아니고 시골길이다 그러면 라이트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요 부족할 때는 얘를 갖다가 밝게 하지 마시고 그냥 외장 라이트를 하나 구매해서 핸들바에 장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왜냐면 요 밝은 거 라이트면 외장 라이트 다는 거에 몇 개를 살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케이블 방식, 케이블로 브레이크를 잡죠. 디스크 브레이크. 얘는 하다 보면 휘어지고도 하기 때문에 여-, 브레이크를 많이 잡으면 얘가 여-, 열을 받아서 가끔 휘기도 합니다. 아니면 이물질이 묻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약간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. 끼익 소리가 날 수도 있고, 아, 끼익 소리 나는 건 패드가 다 돼서 그럴 수도 있고, 어, 그걸 갖다 좀 확인 한번 해보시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가끔가다 챙챙 이런 소리 날 수도 있고, 그런 소리는 휘었다는 소-, 증거입니다. 휘었다는 걸 백 퍼센트 잡으면 좋은데 안 잡힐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접이식, 접어서 요거는 안전장치입니다. 요거는 안전장치, 안전장치 풀리지 않게. 그리고 폴딩이 여기 되고, 그리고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서, 예, 에코 엘티 텐. 아, 전기자전거가 다 에코라고 봐야죠. 자, 그리고 벤틀러스닷컴 이렇게 kickstand 있고, 이 kickstand가 뭐 가끔가다 풀리거나 이럴 수도 있고, 이런 볼트들이 진동에 의해서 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 짐받이는 제가 볼 때 그냥 하중이 이십오 킬로그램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시마노 투원이 칠 단, 예, 칠 단 아주 기본적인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케이씨 인증 받아 있던 거 되어 있고, 앞에 서스펜션 있고, 이 형태로 기본적으로 전기 자전거를 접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한테 추천할 수 있는 그런 벤틀러스 엘티 텐인 요 제품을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. 금액은 팔십만 원이 안 돼요. 그리고 가까운데 왔다 갔다 하시는데 힘 좋은 거 뭐 이런 걸 생각하시면 뭐 최대 출력이 순간적인 출력이 오백팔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리라 생각을 합니다. 가까운 근거리 다니실 분들은 요걸 추천해 드리고, 근거리가 아니고 멀리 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배터리 많은 제품을 보시는 게 좋. 이상 벤틀러스 텐, 벤틀러스 엘티 텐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